넘어지면 못 쓰는 거지. 구르기.
어, 넘어지면 못 써.
웨슬리제, 웨슬리.
뭐냐, 그냥 슬리랑 똑같아. 슬리랑 카이는 똑같아. 거기가 공격 판정만 있는 거, 앞으로 굴렸을 때.
피해야겠다. 아! 그냥 싸울 걸 그랬군. <laughs>
에밀리가 어디지?
중앙에서 방금 림모,
아, 카인 개피. 까뮤 개피네.
뭐야, 저 가서 찾겠나, 설마?
어, 잡겠어. 아, 까뮤
아,
잡기 했어.
한 대 남았었는데.
이런.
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.
안 돼.
아,
안 돼, 너무 멀어. 살려줄 수가 없네, 저건.
아, 철구한테 막혔다.
살았다.
오, 살았다.
<laughs> 어찌 살았노?
이럴 수가.
<laughs>
아, 근데 애들 빼고 빨리 왔다. 빨리 빨리 돌아가지고.
아, 아, 아파, 아파.
저 은근 귀찮.
<laughs> 너무 아파.
도시락 없어, 도시락 없어. 좀만 버텨요.
그래도,
아, 오늘 에밀리 안 봐서 좋았는데 결국 보게 되네.
그러게. 왜 하나는 여기 있어? <laughs>
사퍼.
공중에 떠있어, 도시락이. <laughs> 그렇다, 결국 내가 탱커였다. <laughs>
<laughs> 강제 탱커.
강제 탱커 됐다. 뭐야?
아니,
어? 님 드라이 무엇? <laughs>
거긴 뭐야, 똥드라이.
와, 피했네. 스페이스바 남아있었네.
어? 어, 터트릴 수 있겠는데? 타냐 논다. 야, 타냐만 때렸어도 터트렸다, 저거. <laughs> 타냐 뒤에, 타냐 뒤에.
아니, 스킬 모션 끝났는데 왜 맞아?
그
아니, 벌방 스킬 모션이 끝났는데 딜이 들어오네.
사퍼. 아, 근데 누가 렉이 있는 것 같다 지금.
더블.
아, 에밀리 목소리 존나 싫다.
<laughs> 가서 찢으셈.
존나 성대 잡고 찢어버리고.
응. 진짜 짜증나게 잘 만들었어. 응? 서포터 짜증나게 하는 거. <laughs>
야, 좀 국회 좀 리메이크 좀 해줘. 맨날 이상한 시켜만 쳐내고.
저래야 돈을 버니까 안 할 것 같다. 씨, 예전에 그래도 좀 하더만 요새 아예 안 하다.
아이.
아이고, 안 얼었네.
마를렌 땄다?
아!
안 돼.
와, 심한도 쓸 준비하고 있었는데. 저렇게 가까이서 버티고 있었어?
아니, 얼렸는데 그걸 왜 잡아?
어, 탄야가 물렸네?
아, 타냐 저거 미쳤나? <laughs>
탄야 버려야겠다. 일로 안 올라나?
야, 밥이 늦게 먹어져.
렉 있어, 렉 있어, 보니까. 좀 탄야가 좀 의심스럽긴 한데.
크크 치는 새끼 특. 지가 잘못한. <laughs> 근데 남 탓함.
응. 인정. 세상의 법칙 아님?
뭐야, 나 아직 피해량 0이네? 미아도 그렇고.
웨슬리.
좀 뒤졌어.
아, 웨슬리 지뢰로 가지.
안 돼, 안 돼.
살았나?
살았어, 살았어. 아, 피해량 0 깨졌네. 아까비. 쟤네도 안 올 것 같은데 그냥 먹어도 안 될라나, 이거? 어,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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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정말 에밀리아 저 고조해주려 했구나, 물면은.
큰일 났네. 하나, 하나, 지뢰 누가 밟아.
아무래도 히카루도였던 모양이다.
개꿀. 살짝 먹어볼까?
아이, 뭐가 이렇게 뚝 끊겨.
잘 가고.
어? 어? 냈네?
아,
안 돼. 아, 저 도시락 없는데?
아, 끝.
도시락 없는데?
아,
왔다.
빠지자, 빠지자.
안 되겠다.
아예 쟤들 저까지 나왔으면 싸먹을 수가 없네. 싸먹기에 너무 애들이. 근데 여기까지 나왔으면 싸워요, 이거 뭐야.
안 돼!
땀이 없어.
감이 없는데 끝까지 빠지면. 아, 타냐 저거 진짜 극혐이다.
리얼. 타냐 되게 못한다.
미아도 딜 많이 못하네.
아, 안 돼. 오, 그.
대신 맞았네. 잡겠지 저건 저건.
응, 가자, 가자. 어, 호전하면 되지 않을까, 이거?
어, 잡아보자.
어.
아, 이거 범위 너무 넓다. 어? 흡공이야?
이거 따야 돼. 따따따따. 불발.
아, 좀 무서운데? 출발했는데?
아, 그놈의 타워.
메타 서는 애들.
운이 좋았던 건가?
야, 근데 다무가 그냥 생각 안 하고 개돌하는 게 의외로 효과가 있다.
응.
<laughs>
아슬아슬했어.
역시.